지옥 아오지에서 부모님이 목숨 걸고 보낸 자유의 기적 대한민국. 나는 부모님이 피로 남긴 자유로 다시 태어났다. 본 이야기는 실제 인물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픽션이며 일부 드라마적 연출을 위해 각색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이 한마디를 하기까지 저는 단 한 번도 제 인생이 내 것이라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희 고향은 희망이 아닌 감옥이었습니다. 북한 함경북도 아오지 탄광. 할아버지가 독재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우리 가족은 세대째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군대도 대학도 결혼도 허락되지 않는 삶. 아버지는 석탄 먼지를 뒤집어 쓴 채 지하로 내려가셨습니다. 11살. 처음으로 공개 처형을 보았습니다. 옥수수 몇 알을 훔쳤다는 이유로 총살당한 한 남자. 그 앞에 아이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보게 한 것이었죠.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공포로 유지되는 세상은 인간의 나라가 아니라는 걸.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아버지는 제게 속삭이셨습니다. 이 정권은 언젠가 무너질 거다. 넌 여기서 나가 반드시 살아서 자유를 봐야 한다. 그 말이 제 인생의 첫 희망이었습니다. 자유, 그건 어떤 느낌일까? 다른 세상이 있는 것일까? 12살 되던 해 마을의 소 한 마리가 사라졌습니다. 그 책임은 이유도 없이 아버지에게 돌아왔습니다. 소를 못 찾아오면 총살이다. 아버지의 두려운 마음이 어린 나에게까지 전달되었습니다. 정말 옥수수 몇 알을 훔쳐 총살을 당한 그 남자처럼 우리 아버지도 똑같이 죽게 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새벽 어둠 속으로 달렸습니다. 눈보라를 맞으며 100리 넘는 길을 걸었습니다. 언덕의 끝 어딘가에서 눈을 피해 주저하며 서 있는 소를 발견하였습니다. 우리 아버지를 죽게 만들려고 했던 소가 원망스러웠지만, 그래서 당장 그 자리에서 쳐 죽이고 싶었지만, 이 소의 목숨값은 아버지보다 비싸다는 걸 그 어린 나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소를 끌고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꼭 껴안고 울었습니다. 너는 내 생명을 살린 영웅이다. 그날 밤 아버지는 결심하신 듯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라에선 희망이 없다. 너라도 살아남아야 한다. 그리고 제 손에 작은 꾸러미를 쥐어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언제 어떻게 구했는지도 모르겠을 만큼 딱딱해진 빵 두 조각 그리고 낡은 나침반 하나. 이걸 잘 가지고 있거라. 꼭 살아서 자유를 찾아라. 그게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1998년 1월 25일 새벽. 눈보라가 몰아치는 두만강가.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를 강가로 데려가셨습니다. 엄마는 제 얼굴을 감싸쥐고 말했습니다. 엄마가 신호를 주면 앞만 보고 뛰는 거다. 얘야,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살아야 한다. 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우리 딸 씩씩하게 앞만 보며 뛰는 거다. 절대 뒤 돌아보지 말고 가고 있거라. 곧 엄마 아빠도 따라가마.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말이 부모님과의 마지막 인사라는 걸. 아버지는 국경 초소의 병사에게 빵 두 덩이를 내밀었습니다. 이 아이만 살려주시오. 군인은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금이야. 뛰어. 아버지의 목소리에 정말 앞만 보며 얼어붙은 두만강을 내달렸습니다. 어디가 남이고 북인지도 모를 그 망망한 길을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뛰기를 반복했습니다. 얼어붙은 강 위를 기어가다 뒤돌아보니 엄마는 입을 막고 울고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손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계속 가거라. 그 한마디가 눈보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세상에 혼자가 되었습니다. 낮에는 숨어 있고 밤이 되어야 움직였습니다. 굶주림에 쓰러질 즈음 한 농가 아주머니가 조용히 옥수수죽 한 그릇을 내밀었습니다. 아무 말 안 해도 된다. 이거 먹고 힘내. 먹어야 산다. 그 따뜻한 한 그릇이 제 생명을 살렸습니다. 지하교회를 운영하던 한 남자는 저를 몰래 숨겨주며 말했습니다. 너 한국 가고 싶은 거니? 저는 망설이지도 않고 가겠다고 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짐칸 아래 몸을 숨기고 화물열차 밑에 매달려 이동했습니다. 손은 피투성이가 되었고 발바닥은 터져 피가 흘렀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이 원하신 자유를 절대로 헛되게 하지 않겠다. 연길을 지나 심양을 거쳐 라오스를 넘어 태국으로 향했습니다. 2002년 방콕의 대한민국 대사관 앞 대문 위로 휘날리는 태극 문양의 깃발. 그걸 보는 순간 제 다리는 풀렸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 해냈어요. 그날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 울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드디어 대한민국 땅을 밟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대한민국에서 성인이 되었습니다. 하나원 퇴소식 날 태극기를 바라보며 애국가를 부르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그 노래는 부모님이 제게 남긴 유언 같았습니다. 너는 반드시 살아라. 그리고 자유를 찾아라. 그 후 저는 다짐했습니다. 부모님 몫까지 살겠다. 낮에는 식당에서 서빙을 하고 밤에는 주방에서 일했습니다. 버스비를 아끼려 걸어 다녔고 손에는 식당에서 남은 식빵 두 조각이 들려 있었습니다.
두만강을 넘어올 때 나를 보내주기 위해 아버지가 군인에게 넘겨주었던 그 식빵. 이건 식당에서 먹다 남은 식빵이 아닌 내 목숨과 나에게 자유를 찾아준 식빵 그 이상이었습니다. 하루 3시간밖에 자지 못했지만 행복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일한 만큼 돌아오는 나라였으니까요. 언젠가 부모님이 남한으로 오시게 된다면 따뜻한 방에서 주무시게 하고 흰쌀밥에 고기 한 점이라도 대접하리라. 그게 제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몇 해가 지나자 조금씩 돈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돈으로 공부를 하자 다짐했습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통역 공부를 하며 조금씩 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결국 관광통역 가이드로 일하게 되었고 누구도 제 출신을 묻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에선 노력만이 신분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자립했고 지금은 제 이름으로 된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 때마다 생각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 집이 바로 당신들이 제게 물려주신 자유의 집이에요. 아침마다 저는 태극기를 바라보며 속삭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고맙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 땅은 누군가의 피와 눈물 그 위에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 은혜 위에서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완벽하지 않지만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기회의 나라입니다. 이곳에서는 고생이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땀 흘린 만큼, 성실한 만큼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나는 아오지에서 태어났지만 대한민국에서 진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